4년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중소기업에 재직 중인 안경모 씨. 올해 30살인 안 씨는 일찍부터 외식업에 관심을 갖고 창업과 관련한 정보를 모아왔습니다.
무턱대고 창업을 한다기보다는 한 3, 4년 정도 사회 경험을 하면서 그러다 보면 시야도 많이 넓어지고 그리고 또 안정적인 아이템도 찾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6일 대구 엑스코에서 열린 창업박람회 사전 등록자 1,400여 명 중 51%에 해당하는 700명이 아직도 창업 아이템을 결정하지 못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예비 창업자 절반 이상이 외식업을 희망하고 있지만은 구체적으로 외식업 중에서 어떤 분야, 어떤 메뉴를 창업할 것인지 대해서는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기술이 아이템이에요. 사실은 거기에 맞는 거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흐름을 자꾸 쫓다 보니까, 그러니까 유행을 쫓다 보니까.
경기 침체가 지속될수록 창업 열기는 뜨거워지고 있는 가운데 대박 아이템을 찾기 위한 예비 창업자들의 발걸음은 더욱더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영남일보 최지호입니다.